안녕하십니까? 칠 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의 연구 주제는 미세먼지 노출량에 따른 질병 예측입니다. 발표 내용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먼저 미세먼지가 질병에 미치는 영향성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직관적으로 미세먼지 입자가 작기 때문에 기관지 등에 걸러지지 않고 폐 속으로 침투되어 폐 기능이 저하가 됩니다. 또한 미세혈관에 침투하여 심혈관, 뇌혈관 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미세먼지 노출량이 증가함에 따라 유의미하게 증가된다고 합니다. 간접적으로는 흡입된 미세먼지로 인해 인슐린 분비 장애 또는 인슐린 저항성 증가로 인한 당뇨 발생 가능성이 증가하거나 미세먼지와 체내 면역 체계의 상호작용으로 염증 반응이 발생하며 관절염, 종양 등의 발생 가능성을 증가하기도 합니다. 미세먼지의 혈관 침투로 인해 기능이 저하되어 신경세포에 영향을 주어 뇌혈관, 뇌신경, 근육신경의 약화로 인한 알츠하이머, 파킨슨의 발병 가능성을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할 모델은 독립변수의 선형결합을 이용하여 사건의 발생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는 logistic 회귀입니다. 해당 모델은 입력 변수에는 수치상 제한이 없고 항상 영과 일 사이의 값을 출력하는 logistic 함수를 사용합니다. 모델의 입력으로는 나이, 신장, 체중, 과거력, 가족력, 흡연 상태, 음주 습관, 운동 횟수, 미세먼지 농도를 사용합니다. 모델의 학습으로 사용할 종속 변수로는 개개인의 진료 명세서에 기록되어 있는 주상병의 불린 값을 사용합니다. 만약 천식에 걸린 환자인 경우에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가공한 데이터 테이블의 column 값에 일이 들어가게 됩니다. Logistic 회귀 모델은 사건이 발생할 확률과 사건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의 확률비인 odds의 로그를 계산한 값을 logistic 함수의 입력으로 사용합니다. 계산할 로그 odds는 저희가 추가한 입력 속성 값들, 모델에서 학습할 가중치, 그리고 절편값의 매트릭스 연산을 통해 도출됩니다. 저희가 기계학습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 저희가 가진 dataset을 분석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할 dataset은 과거력, 신장, 미세먼지 농도 등 직관적이어서 차원 축소 과정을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저희의 주제는 미세먼지의 노출도를 통한 질병 예측이기에 어떠한 질병에 걸리는지 여부가 결과로 도출되어야 합니다. 입력 변수들에서 나이는 다섯 살을 기준으로 연령대가 구분되어 있고 신장과 체중을 제외하면 다른 특성들은 범주형 column에 속합니다. 학습용 데이터에서 환자별 진단 내역을 통해 어떠한 질병에 걸렸는지 기록되어 있어 지도학습 모델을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이렇게 dataset의 특징을 통해 logistic 회귀 모델을 사용하게 된 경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개개인의 건강검진 자료를 토대로 각 질병이 발현할 확률을 예측해야 하기에 이진분류를 사용해야 합니다. 모델에 사용할 입력값들 사이의 연관성이 희박하여 서로 독립적인 변수로 취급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고 직관적인 속성들을 통해 신속한 확률 예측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희는 logistic 회귀 모델을 사용하기로 정했습니다.
이어서 저희 조의 미세먼지와 환자 정보 데이터 모델 생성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미세먼지 데이터는 한국환경공단 아래 에어코리아에서 사백구십사 개의 측정소에서 얻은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의 미세먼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하지만 각 사람의 거주지 미세먼지 노출량을 알아야 하지만 아래 사진과 같이 사백구십사 개의 측정소로는 대한민국 모든 장소의 미세먼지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이디더블유 보간 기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아이디더블유 보간 기법이란 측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고자 하는 장소에 가까울수록 더 큰 가중치를 두고 멀리 있을수록 가중치를 줄여서 보간하는 방법입니다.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먼저 구글의 geocoding 에이피아이를 이용하여 사백구십사 개 측정소의 위도 경도와 저희가 얻고자 하는 데이터의 위도 경도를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보간 기법을 활용하여 원하는 곳의 미세먼지 농도를 추론하였습니다. 다음은 환자 정보에 대한 데이터 모델 생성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보험 자격, 건강검진, 명세서의 데이터 일부를 활용하여 저희는 데이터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위 표와 같이 건강검진, 자격, 명세서 순으로 데이터 크기가 큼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건강검진부터 시작하여 사를 붙여가는 형식으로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먼저 건강검진에 있는 모든 사람의 아이디를 자격에서 검색하여 자격에서 성별과 거주지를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명세서에서 미세먼지와 관련이 깊은 병들을 추려서 병에 걸린 사람들만 추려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격과 건강검진을 합쳐둔 파일에서 다시 병에 걸린 사람들의 명세서를 추가하는 형식으로 환자정보 모델을 생성했습니다. 저희가 만든 환자 데이터 연도별 평균을 보시겠습니다. 알레르기는 삼십일 퍼센트로 가장 크고 알레르기는 특히 현지에 가까울수록 점차 비율이 늘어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당뇨, 관절염, 천식 순으로 환자 비율이 큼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김성수 학우가 세부적인 분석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어서 발표를 맡게 된 컴퓨터공학과 김성수입니다. 저희는 실제 학습한 모델에서 가중치를 통해 미세먼지가 유의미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logistic 회귀 모델에서는 데이터가 특정 범주에 속할 확률을 예측하기 위해 데이터의 여러 속성들의 개수를 곱하고 절편을 더해 성공과 실패의 비율을 구한 뒤 해당 비율의 로그를 씌워 sigmoid 함수에 적용하여 영과 일 사이의 범위의 확률을 구합니다. 여기서 여러 속성들에 곱하는 계수를 가중치라고 합니다. 가중치가 커질 경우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여주듯이 sigmoid 함수에 적용하였을 때 그래프의 기울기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데이터의 해당 속성값들이 sigmoid 함수에서 일로 분류될 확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가중치가 클 경우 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환자 데이터들 중 천식에 해당하는 질병 코드를 오른쪽 목록과 같이 선택하여 분류한 후 미세먼지의 가중치를 확인한 결과 속성 중 가장 높은 영 점 사팔의 가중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흡기와 밀접한 질병이기에 다른 속성들보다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로 분류한 질병 중 대표적으로 알레르기성 비염이 존재하였고 앞서 천식과 같이 미세먼지가 삼 점 오, 영 점 삼오의 가장 높은 가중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남성 기준 사십 세 삼 점 구 퍼센트부터 점차 증가하여 칠십 세 이상부터 삼십구 점 구 퍼센트의 유병률을 가지고 있어 연령대가 미세먼지보다 높은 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질병에 따라 환자의 데이터가 고연령자에 편중될 경우 연령대가 미세먼지보다 큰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종양을 포함하고 있는 질병코드 전체를 암으로 분류하였습니다. 모든 종양 종류를 포함하고 있으며 미세먼지가 유의미한 영향력 수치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목록과 같은 질병들을 당뇨병으로 분류하였습니다. 일형, 이형 당뇨병을 포함하였으며 연령대 다음으로 미세먼지가 체중보다 높은 영향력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질병들을 만성신장 질환으로 분류하였습니다. 음주 습관이 마이너스 영향력 수치로 나온 이유는 음주 습관에 대한 데이터가 일주일간 최소 한 번 이상의 음주를 한 경우에만 생성되어 있었으며 많은 음주보다 규칙적인 음주가 큰 영향을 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질환 역시 미세먼지가 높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오른쪽 목록과 같은 질병들을 관절염으로 분류하였습니다. 나이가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질병이기에 연령대가 미세먼지보다 높은 영향력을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의 질병들 역시 질병 보유자일수록 연령대가 높아 질병 예측에 나이가 미세먼지보다 큰 영향을 보이고 있고 미세먼지 또한 다른 속성들에 비해 유의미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목록과 같은 질병들을 골다공증으로 분류하였습니다. 여성일수록 나이가 많을수록 골다공증 유병자가 많아 두 속성이 큰 영향을 끼치고 그 다음으로 미세먼지가 유의미한 가중치를 지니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질병들을 알츠하이머로 분류하였으며 알츠하이머는 육십오 세를 넘겨 발병하는 것이 일반적이기에 나이가 많을수록 해당 병에 영향을 크게 끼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주 습관 역시 이전 만성 신장 질환과 비슷한 이유로 수치상 마이너스로 표시되었지만 높은 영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목, 목록을 질병, 다음과 같은 질병들을 백내장으로 분류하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노년 백내장이 포함되어 있어 나이가 큰 가중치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 목록과 같은 질병들을 파킨슨병으로 분류하였습니다. 미세먼지가 나이 다음으로 높은 가중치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질병들을 심장질환으로 분류하였습니다. 류머티스성 심장질환 및 심근경색, 폐성 심장질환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심장질환 역시 미세먼지가 나이 다음으로 높은 가중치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험 부분 발표를 맡은 컴퓨터공학과 안건우입니다. 저희 조는 logistic 회귀로 분류한 데이터 모델을 바탕으로 질병별 확률 계산 툴을 제작하였습니다. 인풋 데이터로는 건강검진 데이터인 성별, 나이대, 키, 몸무게, 과거병력, 가족력, 흡연, 음주, 운동이 들어가고 미세먼지 데이터가 들어갑니다. 아웃풋으로는 질병별 확률이 나오게 됩니다. 예시로는 건강검진 데이터 속성과 미세먼지에 따른 질병 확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건강검진 데이터의 경우 비교하고자 하는 속성 이외에는 통일하였습니다. 우선 건강검진 데이터인 나이대에 따른 만성폐쇄질환 확률 결과입니다. 삼십 대 남성의 경우 영 점 이구 퍼센트로 나오지만 팔십 대의 남성의 경우 삼십삼 퍼센트로 나이가 많을수록 높아짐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성별에 따른 골다공증 확률 결과입니다. 남성 노년층은 일 퍼센트대로 나오지만 여성의 경우 십일 퍼센트로 남성에 비해 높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세먼지에 따른 천식 확률 결과입니다. 중년층 남성이 하루 미세먼지 오십인 환경일 경우 이 점 육 퍼센트로 나오고 하루 미세먼지가 오백인 환경이 될 경우에는 삼 점 육 퍼센트로 약 일 퍼센트가량 높아지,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세먼지에 따른 심장질환 확률입니다. 노년층 남성이 하루 미세먼지 오십인 환경의 경우 팔 점 삼 퍼센트대이지만 하루 미세먼지 삼백인 환경이 되면 십 점 사 퍼센트로 이 퍼센트가량 높아짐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